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팔, 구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아멘. 자, 우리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모든 율법으로부터 자유를 얻었습니다. 아니, 우리를 얽매려 하던 죄와 사탄의 세력으로부터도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얼마든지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의 삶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육신의 한계로 말미암아 그렇게 마음껏 자유를 누리기는 쉽지 않습니다. 더구나 사탄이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며 우리를 죄악으로 끌어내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유를 누린다고 하지만 까딱 잘못하면 죄악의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는 것이지요. 누군가에게 심각한 해를 끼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극단적 자유를 주장하는 경우가 아니더라도 우리는 무언가 먹고 마시고 싶어 할 때, 아니 무언가를 해야 할 것인가 말아야 할 것인가를 고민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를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기껏 자유를 얻었는데 말이지요. 그럴 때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 우리가 고려해야 할 것으로 바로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라 합니다. 우리의 어떤 행동이 믿음이 약한 사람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자유를 얻었기에 자유롭게 행한다고 하지만 그 행동이 누군가에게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어떤 음식을 먹는 것 하나만 예로 들어도 그렇습니다. 팔 절에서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특히 문제가 된 것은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이었는데 당시 가난한 사람들은 신전에서 공짜로 나눠주는 제물이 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것을 사양하기란 쉽지 않은 것이죠. 더구나 당시 대부분 짐승을 제물로 드리는 상황에서 제물로 드리지 않은 고기를 찾기란 또 쉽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 더 큰 문제는 제물을 먹는 것이 그 우상을 섬기는 것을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상의 은덕을 입고 살아감을 인정한다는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물을 먹는 것이 한 끼 식사를 해결할 수는 있겠지요. 그러나 그 이상은 유익이 없습니다. 제물을 먹었다고 든든해서 며칠 굶어도 되는 법은 없습니다. 아니, 먹지 않았다고 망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행동은, 그러나 우리의 행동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칩니다. 특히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영향을 받습니다. 경계를 받아서 조심하게 되는 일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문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의 어떤 행동이 사람들에게 나쁜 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다른 연약한 지체가 죄를 짓게 된다거나 시험에 들게 된다면 어떻게 하겠, 하시겠습니까? 그런 행동을 과연 칭찬할 수 있겠습니까? 비록 내가 의, 의도하지 않았을지라도 나의 어떤 행동으로 말미암아 누군가를 시험에 들게 하고 누군가를 죄를 짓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어떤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어떻게 비칠지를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누군가 하나님을 만나는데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힘쓸 때 성령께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먼저 불러주시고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이 행동이 또 누군가에게, 특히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에게 또 영향을 끼칠 수 있음을 생각하며 늘 우리의 행동을 조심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이지만 때로 제한하고 이 자유를 반납하면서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어찌할지 몰라 방황할 때 성령님 깨닫게 하시고 도와주옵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자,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